여기부터 이제 트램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여기가 선프란시스코? 선프란시스코인가? 성프란시스코냐? 여기서 이제 저기 보이면 이제 저 트램을 타면은 뭐 뛰어가지? 나도 뛰어가야 되나? 도착했긴 했는데 지금 타면은 그 왼쪽에 앉아야 이제 바다를 보면서 갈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은 다 차 있는 것 같아서 이게 왕복이 6유로고 한 사람당 그 버스 기사님한테 이제 말하면은 구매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희는 이거 기다리고 1번이라고 써져 있는 거죠. 1번 트램을 타고 종점까지 갔다가 또 종점에서 한 2시간 있다가 다시 여기로 다시 올 예정입니다. 저기 우리가 갔던 테일러 와이너리 그 투어 하는 곳 현재 저기인 것 같고 이게 시간표인 것 같아요. 지금이 몇 시냐? 지금 몇 시지? 여기서 이제 반대쪽에서 도착한 트램은 왔습니다.
Ritorno 6 euro. Guarda, ritorno 6 euro.
You want to give me two?
Ah, yes, yes, dammi 2 euro. Sorry.
Dos.
Yes. One way or going back?
Two way?
Going back.
Going back.
Sí, sí.
12.
Yes. 오. 우리는 어느 쪽으로 갈까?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 이쪽으로 갈까? 아닌가? 돌릴 수 있는 건가? 아, 되게 좁아 보이, 되게 좁네. 이 정도 간격으로 사람을 이렇게 4명이나 앉히려고 했다고? 너무 힘든데?
Middle fingers to the sky. I remember thinking if I only could stop the time. Way back when we didn't care what they said. People could stare, I didn't give a damn, 'cause I was being next to you. Way back when we didn't care what they said. People could stare, I didn't give a damn, 'cause all I needed was my friend. Way back Way back when,
내리는 것 같아. 이게 끝이야. 더 이상 그 길이 없어, 트램 길이.
Remember when my father taught us how
이쁘긴 이쁘다. 리스본 트램이 진짜 이쁘다는데. 저렇게 수동으로 연결해서 갈아 끼나 봐. 그래서 여기서 또 운전석이 또 있네, 뒤쪽에. 대성향이구만. 확실히 내일 비 와서 그런지 날씨가, 와, 이걸로 보니까 더 드라마틱한데? 카메라로? 하늘에 구멍 뚫렸어. 방파제는 막혀있는 것 같아요. 날씨가 하도 풍량이 심해가지고. 드디어 온다. 무슨 분수쇼야, 분수쇼. 어떻게 저렇게 치냐, 파도가. 제 창문 다 깨지고 망가진 것 같은데 저기서 포카하고 계신 것 같아요. 여기 포르투 주민분. 재밌다. 폐업한 곳인 것 같은데. 카페인 줄 알았는데 불법 도박장이었어. 와, 씨. 저게 작가 정신이지. 저렇게 성벽을 혼자 올라타가지고. 오케이? 인정?
카메라 진짜 좋아 보인다.
했을 때 주니어 네이버에서 했던 그 골프 미니 게임 몰라?
아, 복전다.
그런 것 같은데? 지금 타? 아니지? 지금 아닐 거야. 빨리 이제 그 강가가 보이는 카페에서 코코아 두 잔, <laughs> 코코아 한 잔으로 가자. 코코아 한 잔. 우리는 돈이 없기 때문에 음식을 먹지 못해. 집에서 밥 먹고 밖에서는 <laughs> 그 도루강을 보면서 코코아 한 잔 하더라고. 진짜 어제랑 비교해서 사람이 한 5분의 1로 줄은 것 같아. 이게 일요일과 월요일의 차이인가? 날씨도 그렇고. 오늘 비 온다고 했었는데 다행히도 아직까지는 안 오는 것 같아요. 약간 흐리고 맑고 반복됐네. 오늘 저희는 그 포르투 시청 그 앞에 그 포르투 글자 있는 게 있다고 해서 왔는데 여기 앞이 여기 있어야 되는 것 같은데 우리가 뒤에 온 것 같아. 그 뒤편에 왔는데 아까 거기가 뒤편이 아니라 거기 앞인데 왜 없죠? 그 포르투 조형물 없어졌나?
지금 어디로 옮겼다고 하는 그 후기를 봤어요. 아마 저 크리스마스 장식물로 보이는 이제 1월 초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옮기지 않았을까, 이걸 위해서. 아니면 원래 여기 있어야 되나? 에그타르트 내일 어차피 내일 만들러 가니까 이건 먹지 말자고. 내가 만든 걸 먹겠어. 저 사람 누굴까?
아무것도 안 써있네.
옆에 초록색으로 뭐 써있긴 해. 포르투의 빨래 감성. 아람잼,
아르마셈.
armazem. 이제 빈티지가 되게 많다고 해서 한번, 포르투가 되게 빈티지나 이제 구제, 빈티지가 구제인가?
아르마셈.
<laughs> 되게 유명하대서 한번 구경하러 왔어. 어디? 와우. 저기 어떻게 어디지? 아, 나 위험한데 이거 저작권 때문에. 이런 타일 같은 것도 되게 많더라. 코카콜라 저거는 그거가? 냉장고? 아, 여기 카페도 있네. 여기 카페 안에 카페 있고 포켓볼도 있고, 그리고 진짜 영어 소품 같다. 영어 소품. 오래된 타자기. 한국 사람이 얼마나 만졌으면 이거 만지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동루이스 다리 같고. 이건 총인가? 이건 그거 아니에요. 이거 그 뭐지? 접이식 <laughs> 침대. 라꾸라꾸. <laughs> 그런 거 같은데.
서양판인가?
샹들리에도 파네. 파는 거 맞겠지?
박물관에서.
이게 테니스 라켓인가? 이건 진짜 사고 싶다. 개 이쁜데?
얼마야? 이씨, 이런 거 얼마야?
이거?
이게 제일 중요하지.
좀 안쪽으로 들어갈까?
아, 빨대인 줄 알았어. 오늘은 한번 모루공원에서 일몰이 지는 걸 보자고. 제발. 10m? Entrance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왜? 반대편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반대편이네.
아, 반대편이네.
왜 이러는 거야 이거?
10m, 10m, 10m. 원래는 저 올라가는 거 공짜면 <laughs> 타려고 했는데 이 공짜를 좋아하는 것보다는 저희가 돈이 없어가지고 그냥 걸어 올라가기로 했어요.
3,000원이야, 3,000원.
2.5유로. 2.5유로 주긴 아깝지. 그냥 걸어 올라가자. 빨래 감성 포르토. 다리 너무나 너무나 높다. 아, 힘들어. 저거 트램 진짜 꼭 타고야 말겠어. 내일 비 오니까 항상 저일 거야. 저거 타면은.
Driving down the road that I grew up on once again.
확실히 더 많이 보이네, 올라오니까.
It's when I pass your door, the memories come back again. Pictures of us flooding back just like a wave. Makes me wonder what happened, what you're up to today. Remember when we stole your mother's car? We drove for days. Teenagers with too many feelings and rage.
여기도 자물쇠가 걸려있네.